공장 폐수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생각보다 저희가 많이 쓰는 게 생활적인 물이기 때문에 생활하수가 제일 많아요. 그게 가장 60%를 차지하고 있어요. 네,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예시를 드렸던. 네, 그리고 EM은요. Effective Microorganisms. 오케이. 아, 박수, 박수. 네. 한 요 정도 크기가 제일 좋아.
우선 청소년들끼리만 봉사를 하다가 대학생분들과 함께 봉사를 하게 되어 색다른 경험이었고, 맨날 구경만 하던 하천이었는데 저희가 직접 만든 흙공으로 정화활동을 할 수 있어서 매우 보람찬 봉사활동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도 이번에 저희끼리 하는 프로젝트를 아이들에게 알려줌으로써 수질 오염 개선이나 이런 거를 알려줄 수 있는 방안이 돼서 좋았고, 이제 아이들한테 조금 더 어떻게 하면 나을 수 있는 방향으로 갈 수 있는지 이런 식으로 알려줘서 그냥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우선 처음으로 이 프로젝트를 했는데 생각보다 재밌고 좋은 청소년들이랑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돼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멋있는 언니 오빠들이랑 이런 수질 정화를 할 수 있는 활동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저희가 수질 개선을 할 수 있다는 것에 정말 놀랍고 멘토 멘티 활동을 하면서 정말 재밌게 활동했던 것 같습니다.
간단한 방법으로 수질 정화에 동참할 수 있었던 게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평상시에 쉽게 접할 수 없는 운하를 돌아보면서 흙공도 만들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다고 생각됩니다.
수질 개선을 해야 되긴 해야 하는데 계속 생각은 했는데 실제로 이렇게 해보고 되게 신선하고 재밌었어요.
EM 용액에 대해 관심이 없었지만 이걸 하게 되어서 관심이 더 많이 갖게 되어서 EM 용액에 좋아진 이미지가 생각납니다.
평소에는 잘 생각해 볼 수 없었던 문제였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조금 더 생각해 볼 수 있고, 그래서 또 직접 경험해 봄으로써 이제 또 생활 속에서 그런 EM들을 잘 활용해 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